오늘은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부업이나 돈 버는 법에 관심이 많죠. 하지만 그만큼 잘못된 기대와 오해도 많습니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보면 무자본으로 월 삼백 가능, 앉아서 돈 버는 법, 이런 말들이 끝도 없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공짜 부업은 없습니다. 시간이든 노력이나 자본이든 무언가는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손으로 하는 부업, 소위 말하는 손부업을 시작하지만 단가가 너무 낮아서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몇 시간 일해도 몇백 원, 많아야 몇천 원. 꾸준히 하기 어렵고 현실적인 수익 구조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방향을 바꿨습니다. 시간을 갈아넣는 방식이 아니라 내 자금이 움직이게 하는 구조를 찾기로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금융 리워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복잡한 투자나 불법적인 구조가 아니라 기업이 실제로 운영하는 보상형 금융 시스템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증권사나 금융 플랫폼이 신규 사용자를 유치하기 위해 이벤트 형태로 리워드를 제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리워드를 받기 위해선 일정 금액을 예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넣어야 한다면은 그건 투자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이건 불확실한 투자와는 다릅니다. 이 구조는 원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기업의 마케팅 예산을 수익으로 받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즉, 내 돈을 위험하게 굴리는 게 아니라 잠시 예치해두고 그 대가로 리워드 수익을 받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천만 원을 예치했을 때 사 퍼센트 리워드 이벤트에 참여한다면은 단기간에도 사십만 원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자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이죠. 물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이벤트에 참여하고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건 노력형 부업이 아니라 이해하고 참여하는 구조형 수익 모델입니다. 공짜는 없지만 그렇다고 돈 버는 길이 막혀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핵심은 현실적인 구조 안에서 돈이 흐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간을 투자하거나 돈을 잠시 묶어두거나 둘 중 하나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진짜 부업이고 합리적인 수익의 시작입니다. 금융 리워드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시대의 가장 현실적인 부업 중 하나입니다. 큰 리스크 없이 내 자금을 효율적으로 굴릴 수 있는 구조니까요. 리스크는 낮추고 수익률은 은행보다 훨씬 높은 구조. 그게 금융 리워드의 진짜 장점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참여한 리워드 정보와 참여 방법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참고해 보세요. 결국 중요한 건 공짜를 바라지 않는 태도입니다. 돈은 아무 데서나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조를 이해하고 움직이는 사람에겐 그 돈이 꾸준히 흐릅니다. 세상에 공짜 부업은 없습니다. 하지만 합리적인 구조 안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이 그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